안녕하세요 여러분, 둘째 딸입니다. 아, 저는 지금 회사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회식이 있어가지고 좀 늦게 잤거든요. 그 약간 목소리가 지금 좀 잠긴 것 같아요. <laughs> 어제 근데 이제 집에 가다가 지하철역에서 어떤 분이 제 어깨를 이렇게, 이렇게 치시더라고요. 처음 보는 분이고 누구지? 이렇게 딱 봤는데 제 구독자분이신 거예요. 그 핸드폰에 제 그 채널을 이렇게 딱 켜놓고 저 이렇게 맞는지 여-, 물어보려고 이렇게 저를 이렇게 부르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기를 막 좀 하고 어제 왔습니다. 진짜 신기했어요. 저는 그 댓글로 가끔 어, 어디 어디서 봤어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 이, 있긴 있는데 실제로 저한테 인사를 하거나 제가 밖에서 만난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제 진짜 처음으로 구독자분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실물? 실제 인물로 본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신기했어요. 혹시 여러분 지나가시다가 저를 발견하시면은 인사해주세요. 뭔가 구독자분들을 실물로 딱 보니까 되게 반갑더라고요. 어쨌든 저한테는 또 처음 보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되게 그런 친구 같은 친근한 느낌이 있었어요. 이번 주에는 진짜 일이 되게 많아가지고 바-, 잠을 진짜 늦게 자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되게 피곤한 상태입니다. 원래 오늘도 이제 회사 마치고 영화를 보러 갈까 했는데 어, 도저히 제가 몸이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너무 피곤해서. 그래가지고 일단 영화는 안 보기로 했고 그냥 저녁만 먹고 집에 와서 좀 쉬고 영상 편집도 좀 하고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먹을 거를 좀 가지고 왔는데 과자를 하나 챙겼거든요. 이거 에이비씨 초코 쿠키인데 먹어보신 분 있나요? 맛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지하철 내려서 가고 있습니다. 마실 거를 살까 말까 지금 엄청 고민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실 거를 편의점에서 살지 카페 갈지 그것도 고민하고 있어요. 아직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저 토피넛 라떼 아이스 테이크아웃이요. 지금 시켰어요. 토피넛 라떼를 시켰습니다. 이제 그럼 저는 회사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러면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오늘 뭐 오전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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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러분, 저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피곤해요. 눈이 되게 침침해졌어요. 잘 가보도록 할게요.
난 약간 멀리서.
여러분, 저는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저 프로포즈 받았습니다. 귀엽죠? 한 번 더 재, 재방송하는 거예요. 이것 봐요. 오빠. 아, 이거 붙었구나. 아, 붙였구나, 오빠가.
뭘 설명을
어? 어떻게 만들었는지 키네마스터로.
해? 돈, 키네마스터 돈 내고 구독을 해가지고 유료로 쓰면 꾸밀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져.
응. 응. 그러니까 텍스트가 이런 것도 다 있네.
텍스트를 음, 저런 거 효과 있고 이제 배경과 배경 사이에 안 넣으면 이렇게 되고 검은 배경을 또 넣을 수 있어.
응. 음.
내 일기장을 보여준 거랑 같은 건데
음.
처음에는 손글씨로 일기장을 써서 나중에 보여줄까 이런 생각도 했었어.
음.
근데 그럼 너가 직접 넘겨야 되고 누군가 하면 노래 부르고 있어야 돼. 그거는 요즘 시대에 좀 동떨어져 있어. 음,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Yes.
여러분, 저는 집에 왔습니다. 오늘 또 마침 이제 오늘 브이로그 영상을 찍는 날에 프로포즈를 받아서 같이 이렇게 찍게 됐네요, 여러분. 근데 진짜 저 여러분들한테 뭐 남자친구에 대한 얘기나 이런 얘기를 많이 안 했었잖아요. 거의 한 번, 정말 영상도 한 번, 두 번? 이 정도 말고는 거의 언급도 안 했고 막 그랬었는데 오늘 이렇게 프로포즈 받는 영상을 짧게나마 올리게 돼가지고 되게 좀 오글거리기도 하고 뭔가 부끄럽기도 하고 막 그래요. 제가 좀 무뚝뚝한 편이어가지고 이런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특히 연애 이야기나 아니면 뭐 남자친구 자랑이라든지 그런 얘기를 진짜 잘 안 하는데 어쨌든 이것도 저의 삶의 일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봅니다. 좀 부끄럽네요. <laughs> 어쨌든, 어쨌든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하루가 됐네요. 사실 요즘에 그 결혼, 결혼 준비를 하는 것 때문에 정말 주말에도 거의 시간도 없고 그 편집할 시간도 없어서 계속 약간 미루기, 이렇게 일정이 밀리고 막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죄송하고 막 이랬는데 아, 도저히 그게 안, 짬이 안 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결혼식이 정말 끝나면 오히려 그때 되게 시간이 좀 많아지고 여유도 있을 것 같아서 혹시라도 제가 영상을 정말 자주는 못 올리더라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근근히 딱 시간 맞춰가지고 편집 끝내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언제 제가 영상을 못 올릴지 저도 짐작이 안 가요. 그래도 정말 영상 기다려주시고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최고예요, 여러분. 아무튼 저는 이제 잘 준비를 다 했고요. 이제 불도 다 끄고 마지막으로 인사를 할게요.